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 멤버들하고 또 이렇게 두 달 동안 또 열심히 연습을 하고 오늘 공연 날을 손꼽아 기다렸는데 오늘 벌써 이제 3일째 돼가지고 시간이 조금 빨리 흘러가는 듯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조금 아쉽고 시원섭섭한 그런 마음이 좀 있는데 오늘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마무리 잘해서 여러분들하고 정말 신나는 그런 공연 만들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희준입니다. 일단 사실 오늘이 공연 3일째 되는 날이라서 어떻게 보면 이번 공연의 마지막 날이라 좀 아쉬운 마음이 좀 크긴 한데요. 그래도 너무나 좋았던 거는 매일매일 여러분들을 3일 동안 볼 수 있었다는 게 너무나 행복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많이 아쉬운 마음을 일단 뒤로 한 채 지금 이제 시작이니까요. 끝까지 재미있는 추억 많이 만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첫 번째 공연 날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많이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너무 보고 싶었어요.
여러분들도 보고 싶었죠?
오늘 마지막 공연이어서 저희 5명도 굉장히 아쉬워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오늘 그 아쉬운 마음을 날려버릴 수 있게 신나게 놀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앞선 이틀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굉장히 과분한 함성을 그리고 과분한 이 반가움을 저한테 표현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1년 전 주경기장 공연 끝났을 때 언제 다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을까 그 생각이 살짝 막막하긴 했었어요, 솔직히. 근데 어느덧 시간이 흘러서 또 이렇게 여러분과 3일 동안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행복하고요. 뭐 다른 말씀은 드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열심히 그 어느 때보다 저희 5명이 열심히 준비한 이 공연 오늘 마지막까지 몸이 부서져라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끝까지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기분이 좋았어요. 네, 이렇게 진짜 1년 만에 정말 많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돌아와서 사실 지난 이틀 동안 네, 저희 모두 5명 모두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이 3일째 마지막 공연인데 정말 뭐 아무래도 네, 그저께도 열심히 했고 어제도 열심히 했지만 오늘 아마 네, 이제 마지막 남은 힘을 모두 쏟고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오늘 저희가 이 무대에서 정말 모든 네, 땀과 열정을 쏟아드릴 테니 여러분들도 그만큼 저희 지금까지 1년 동안 못 봤던 네, 여러분의 어떤 열정 그리고 사랑 보여주시면 더욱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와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끝까지 네, 여러분들과 한 마음으로 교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저 죄송한데 잘 부탁드립니다는 혹시 그 회사의 사장님들한테 하는 인사를 팬들한테
끼워주세요, 이렇게.
모르겠어요. 갑자기 뭔가 잘 부탁드리고 싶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잘 부탁드려야죠.
네. 신인의 마음으로. 네, 좋습니다. 자, 저희 다음 곡을 또 들려드려야 되는데 어떤 곡입니까?
어떤 곡이죠?
누가 해주세요.
저희 영어 잘하시는 우리 재원 씨가
아, 그렇죠.
아, 예.
FW의
다음 곡 The Way That You Love Me.
야.
Yes.